제주도 한경면 용수리 오션뷰 카페 부지 매매. 신바람 시골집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제주도 한경면 용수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지 목, 전, 지역, 보전녹지지역, 자연녹지지역. 면적 A 팔백십삼 미터 이, 이백사십육 PY, B 천육십 미터 이, 삼백이십일 PY, C 천오십삼, 삼백십구 PY. 특징 해안도로 바로 앞 토지로 오션뷰인 토지, 양어장 철수 카누장이 들어올 예정.
팔백팔십육 PY.
일종 근생, 커피숍, 숙박업으로 추천. 신창풍차 해안도로, 판포포구 드라이브 코스. 제주 현대 미술관 및 제주유리의 성 근방. A 필지 근린상가로 인허가 득, 제주의 카페 특성상 주차장이 넓은 것을 선호. 토지의 매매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제주도 용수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파고 닷컴.